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오늘은 이쪽 한켠에 상추, 그리고 저기 보이는 <laughs> 딸기 모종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상추를 제가 지난번에 씨앗 모종을 해가지고 요렇게 키워서 한 포기씩 심어놨어요. <laughs> 잘 컸죠? 씨앗으로 파종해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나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얘네들은 잎을 크게 해서 제가 상추 삼을 사 먹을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 상자에다가 저기 하고 상추를 소복하게 심어서 애기 상추 이렇게 좀 여릴 때 섞어서 <laughs> 좀 이렇게 무쳐서 비벼 먹을 수 있는 그런 상추를 심으려고 하고요. 제가 이 적상추를 작년 가을에 겨울 <laughs> 그때쯤 사다가 제가 몇 번 씨앗 파종을 해가지고 겨울이라서 햇빛 좀 많이 못 보여주고 또 얼까 싶어서 또 안으로 집어넣고 이러니까 말로 콩나물처럼 키워가지고 못 쓰게 한두 판 실패를 하고 제가 성공했어. 저 아이들 <laughs> 좀 늦은 겨울에 이제 봄이 오기 얼마 전에 심어가지고 씨앗을 심어가지고 성공해서 저렇게 상추를 키웠어요. 지금 이제 무럭무럭 막 크겠죠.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아이를 보니까 1,000원 주고 샀어요. 다이소에서. 근데 22년 8월까지 해놓았지만은 이게 뜯어놓은 지가 좀 됐고 1,000원에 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하고 저기다가 소복하게 심어가지고 그냥 상추를 섞어서 그냥 막 해서 먹고 싶어서 그렇게 상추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와, 이게 씨앗이 너무 많아요. 그래도 좀 남으면은 또 계란판에 <laughs> 뭐 파종을 해가지고 또 저렇게 좀 더 키워보려고 합니다. 다른 곳에도 상추 저쪽 편에도 페트병에 좀 많이 심어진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상추를 소복소복하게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것만 해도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에 많이 남아 있어요. 조금만 더 저쪽 편에다가 이렇게 뿌리고, 지금 봄이라서 굉장히 잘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상추 씨앗은 이렇게 딱 이렇게 봉해서 이렇게 딱 봉해서 냉장고에 야채실이나 그런 쪽에 넣어두라고 해요.
조금 이제 한 계란판 한 판 정도 할 수 있을까? 조금 남기고 제가 다 뿌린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1,000원 주고 사서 굉장히 많이 잘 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려놓고, 그리고 위에다가 흙을 살살살살 이렇게 덮어서 상토예요. 상토에 상추들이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한 겹 슬슬슬슬 덮어줘서 물을 뿌려주고, 그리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다가 놔두면은 얘네들이 너무 잘 커요. 그래서 맛있는 상추 집에서 완전 무공해로, 그리고 이 상토도 완전 소독이 돼가지고 깨끗한 흙으로 오거든요. 완전 무공해로 맛있는 상추 먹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<laughs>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